우리가 그 전도할 때에 오늘은 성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이제 죽음을 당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 무덤에 있다가 내일 무덤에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는 다음 그 다음 날 부활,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날입니다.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다들 어디 가셨나? 잘 나오시던 분들도 다 안 나오시고. 자, 우리가 구원의 길을 꼭 이렇게 그림만 안 그려도 돼요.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서론 부분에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하시, 장군 군사님 안 나오셨어요? 아프대 오늘 고난, 예수님의 고난을 같이 동참하시는 건가 보네. 곽 장로님도 아파도 못 나오신다 그러고 그런 거, 그런 거 동참할 필요 없는데. <laughs> 자, 우리 보면은요, 참 그 많은 고난을, 고난이 오죠. 이걸 깎았더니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힘들다는 소리를 많이 합니다. 왜 이런 문제들이 오는지 우리가 알아야 될까요? 누구든지 오거든요. 사람들이 진정한, 우리 이 세상에는 진정한 행복이 뭔지, 정말 행복하냐고요. 행복. 그 다른 사람하고 좀 비교해서 행복하다고 하는지 모르는데, 이게 돈이 많고 세상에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행복지수를 보면 오히려 저 그 난민촌에 있는 사람들이 더 행복할 수도 있어요. 진짜 얼굴 표정은요, 실제로 제가 카렌 한번 가봤거든요. 카렌 아이들은 거기 난민이잖아요. 근데 더 밝아요. 우리 한국 사람보다, 우리 한국 사람들 <laughs> 항상 저부터도 <laughs> 이렇게 그늘이 져 있는 것 같은데, 좀 무슨 화난 얼굴처럼 그렇게 돼 있는데, 거기 사람들은 화, 얼굴이 환해요. 밝아요. 필리핀만 하더라도 필리핀은 얼마나 못 삽니까? 못 사는데 굉장히 뭐 잘 사는 사람은 굉장히 잘 사는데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시내도요, 조금만 들어가면은 완전히 그냥 우리나라 판자촌처럼 그렇게, 그렇게 있어요. 거기, 거기 노는 애들은, 애들이 엄청 많이, 엄청 많아요. 뛰어노는 애들 보면은 다 행복해요. 행복해요. 밝, 밝아요, 얼굴들이. 그런데 보세요.
근데 진정한 행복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이제는 이렇게 구원의 길 그림도 그려야 되지만서도 그러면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 이유가 뭐냐 이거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래 인간은 이렇게 만들으셨냐 이거죠. 고난 가운데 살도록 만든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창조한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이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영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과 함께 살할 때 우리 인간에게 주신 축복이 뭡니까? 일 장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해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랬거든요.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에 나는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랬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권세거든요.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우리 인간이 어디서 살게 했냐면요, 이 여기서 이것이 바로 이곳에 이걸 에덴이라고 하죠. 더군다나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우리 인간에게만 뭘 줬냐면 영혼의 생명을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만은 뭐예요? 짐승하고 다른 거예요. 그래서 숨을 내쉬면 아래 성, 그 뭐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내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그랬거든요. 여기서 살아가는 이 삶이 이게 바로 에덴이라고 하는 겁니다. 에덴. 에덴이라는 뜻이 뭐예요? 에덴이 이게 지극히 즐거운 낙을 얘기하는 거예요. 최고의 행복의 조건을, 조건을 여기서 우리가 누린 겁니다. 이게 바로 에덴이라는 것은 어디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 이곳이 에덴입니다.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준 최고의 축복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이 안에서는 지금 있는 천재지변의 문제가 있을까요? 그게 없죠. 성경의 창세기 땅에서 안개가 올라와서 지면을 적셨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당시에는요, 우리 인간은 영원한 존재로 죽지 않는 존재예요. 근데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왔단 말입니다.
그 문제가 무슨 문제냐? 이게 바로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문제입니다. 창세기 삼 장 문제가 뭡니까? 우리 여기 에덴 동산에 하나님과 함께 살는 이 에덴 동산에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들어온 거예요. 이 존재가 뭐냐? 거짓말쟁이라고 그랬습니다. 거짓말쟁이의 거짓의 아비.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이 죄를 짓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거든요. 이 죄 때문에 우리 인간이 저주받은 거예요. 창세기 삼 장 문제를 쭉 보세요. 에덴 사단이 들어와도 뭐라고 그럽니까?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이렇게 꼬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와가 뭐라 합니까? 아니다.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지만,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고 그랬다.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사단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에 보면 사단의 통로, 죽을까 하노라. 이게 뭐냐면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고 그랬는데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반드시 죽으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된 거예요. 사단이 꾀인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를 보니까 새롭게 보이는 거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 나무인지라. 사단이 이렇게 꾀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은 세상 것 가지고 자꾸 꼬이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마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어, 뭐 가지고 했습니까? 먹는 거 가지고. 그리고 뭐예요? 명예를 가지고, 명예심. 뛰어내려 버려라 성전 꼭대기에서. 그러면 천사들이 예, 네 발을 돌에 부딪히지 않고 다치지 않게 할 것이다. 이것까지 인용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인용하면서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뭐라 그래요? 나한테 경배하라. 결국은 경배 대상 뺏어, 뺏어가려고 그래요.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 결국은 범죄에서 경배 대상을 완전히 뺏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결국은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이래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이거 그림은 몰라보대. 이게 뱀이라고 그린 건데 잘 모르더라고. 학생들한테도 이거 해봤더니 이게 뭐냐고 그러더라고. <laughs> 여기 잡혀있는 거, 이거는 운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존재에 잡혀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거 경배하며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이것이 뭐냐? 이게 잡혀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는 운명이라고 그러죠. 이게 바로 이 사탄한테 잡힌 겁니다. 마귀한테 잡힌 겁니다. 그 이거를 숭배하는 게 이게 뭐야? 요한복음 팔 장 사에서 여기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계속하고 이거, 이거를 이제 숭, 숭배하는 겁니다. 그걸 보고 뭐냐면 우상숭배라고 하는 거예요. 우상숭배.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이거 섬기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 섬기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 섬기지 말라고 그랬을까요? 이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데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 결국은 신의 노릇하는 거예요. 세상 신이라고 그랬잖아요. 고린도서 사 장 사 절에. 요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요게 지금 세상의 신 노릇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돌에다 절하고 나무에다 절하고 이사야서 보면 그랬잖아요. 그게 말을 하냐, 먹기를 하냐. 그걸 하나 가지고 나무를 해가지고 뭐, 예? 불도 떼고 이렇게 뭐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런데 그것도 남은 거 가지고 또 이걸 뭐 무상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이라고 섬기냐. 어리석은 사람들 먹기를 하냐, 보기를 하냐, 듣기를 하냐, 아무것도 없네. 이러니까 이게 뭐냐? 이게 우리 인간들에게 이 정신적인 문제가 오는 겁니다. 불안, 두려움, 뭐 염려, 근심, 걱정, 이게 다 정신 문제입니다. 이게 마가복음 십 장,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에 보니까 이게 완전히 이게 정신, 이게 심각해가지고 병, 정신병이에요. 이거는 정신병 돌아가지고서 어떡합니까? 많은 사람들 괴롭히고 막 무덤 사이에 돌아다니고. 예수님께서 이 귀신 쫓아내는데 이천 마리의 돼지떼 속에 들어가서 죽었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러면서 뭐냐? 이렇게 육신적인 문제도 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 사 절부터 팔 절에 보니까 보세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갔는데 여기 병드는 사람들이 왜 병들었는지 귀신 들렸다고 돼 있거든요. 마가복음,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 뭐래요? 해질적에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일일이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셨으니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런 이사야 선지자로 하신 말씀 이루게 하려면 여기도 귀신 들려가지고 병든 자들. 그러면 다 귀신, 병든 자들 귀신 들린 거냐? 그게 아니고 영적인 문제로 오는 육신적인 질병도 있다는 겁니다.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살다가 결국은 뭐냐면 이제 죽어요. 그럼 무슨 문제 오죠? 내세 문제 오잖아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그이는 심판이 있으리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후대 문제로 또 연결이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면서 얘기하시잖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그러죠. 여인들이 울면서 따라가니까. 이게 후대 문제로 연결되는 거예요. 고린도, 고린도 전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대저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을 귀신에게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이게 후, 이게 계속 넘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게. 이게 불신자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이런 상태가 돼버린 겁니다. 결국 이 문제 때문에 이런 상태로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걸, 이걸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뭐냐면 계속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자, 인간의 노력, 이게 못 미치는 겁니다. 뭐 합니까? 우리 사람들은 뭐냐면 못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뭐냐면 예, 종교, 종교 생활하고. 근데 보세요. 사, 성경에 보니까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것 가지고 해결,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종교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천하 사람이 구원을 받는 다른 이를 준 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자꾸 선행으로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선은 뭐라 하세요? 더러운 옷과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 그렇죠. 골로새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이걸 뭐냐면 철학. 이것은 뭐냐? 철학은 뭐냐? 헛된 속임수라고 했어요. 이렇게 자꾸 속, 속는 겁니다. 이러면 될 줄 알아요. 해적선 탄 사람이 아무리 착하고 선하다 할지라도 더 해적이라니까요. 그것까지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아, 그 사람 착해요. 뭐 도둑질하면 막 그냥 뭐 수고했다고 그래가지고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이게 더 나쁜 놈이라니까. 그게. 인간의 노력으로는 절대 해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답이 뭡니까? 근본 문제 해답. 그래서 우리 스스로 안 되니까 하나님께 주신 약속이 뭡니까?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누굴 약속했습니까? 그리스도를 약속한 겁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인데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랬단 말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니까 성경대로 고린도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고 그러잖아요. 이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래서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뭐냐? 하나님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참된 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뭐예요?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그랬어요. 이분이 우리 스스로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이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재물을, 재물을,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뭐라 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합법적으로, 법적으로 완전히 해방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니라. 이렇게 돼 있단 말입니다. 이 죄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선조, 열어주신 참 선지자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래서 우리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를 다 끝내버린 겁니다. 완전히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의 죄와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하셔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그 축복을 주신 겁니다. 우리 인생의 해답이 그리스도예요. 그러면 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이거죠. 다 끝냈다는 사실을 우리는 뭐냐면 믿는 겁니다. 구원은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렇죠? 믿고 영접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로마서 십 장 구 절부터 십 절이니까 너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죠. 고백하면 돼요. 믿고 시인하면 돼요. 언제 말입니까? 지금입니다. 왜 지금입니까? 잠언서 이십칠 장 이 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어요? 일 절에 보면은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영접을 하는 겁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여기서 성경 구절 하나 더 넣어가려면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돌아가 그로 돌아가고 그는 나로 더 버려 먹으리라. 주님께서는 지금 나를 통해서 지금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내가 믿겠습니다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다 이거예요. 자, 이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하는 거예요. 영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거죠. 이거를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당신은 지금부터 회복된 게 있어요. 뭐가, 뭐가, 뭐가 회복이 되냐? 신분이 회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권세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신분이 누굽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우리 안에 누가 들어와요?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오신 거예요. 그렇죠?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신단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어요. 기도하면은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내가 시행하리라. 그렇잖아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야 이루리라. 그러면 이게 우리의 신분이라면 권세가 뭡니까? 우리의 기도할 때가 뭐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는 누가, 누가 와요? 천사들이 동원되는 거죠. 기도할 때마다 천사가 동원돼요. 그러면은 천사가 동원되면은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이 완전히 꺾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무너지는 겁니다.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다.
그러면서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우리의, 우리의 권세가 뭐 어떤 권세가냐? 우리의, 우리는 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어디에? 하늘에 앉으시라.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하늘에 있는지라. 여기 그리 되죠. 바울이 고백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에베소 이 장 육 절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으시라. 이게 권세입니다. 시민권이라고 그랬어요. 천사들이 동원되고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고 우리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줬다니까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늘의 배경 가지고 사는 거예요. 보호자의 배경으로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내가 정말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리스도 증거해서 전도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이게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다 이거예요. 구원받은 자의 축복. 이 축복을 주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덟 번째는 어떻게 우리가 양육할 것이냐 이거죠. 그래서 잠깐 양육하는 겁니다. 뭔 양육하느냐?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영접해서 이 축복을 누리고 이제 당신이 이제는 확신을 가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첫 번째가 뭐냐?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받은 증거가 뭐냐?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보니까는 또 증거는 이것이니 그랬거든요. 무슨 증거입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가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함이라. 구원의, 구원의 확신 갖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니까 이십칠 절에 보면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단 말입니다. 누가요? 하나님의 성령이 보혜사로 함께 하신단 말입니다. 그리고 응답의 확신. 우리 항상 뭐냐? 기도하면 응답받는다는 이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지금까지는, 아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인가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어요. 구하라. 그래야 받으리 너희 기쁨이 어떻게 하리라? 충만하리라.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범죄하, 죄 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항상 우리는 뭐냐면 사죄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 죄 질 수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 죄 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우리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는 거예요. 그럼 미쁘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며 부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승리합니다. 이걸 보고 뭐라면 승리의 확신이라고 그랬어요. 승리의 확신. 그래서 어, 고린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주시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능히 감당케 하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그러니까 확신 가지라. 이거 확신. 확신 몇 가지? 다섯 가지. 당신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았다. 구원받은 자 하나님 반드시 인도하신다. 그래 지금부터 기도하라. 지금까지는 기도하지 않는데 기도 못했는데 지금부터 기도하라. 기도하라. 하나님 응답하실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살다 보면 죄를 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뭐냐? 하나님께 고백하면 된다 그때. 그리고 어려움이 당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고난이 올 때도 있고. 그러나 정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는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 그걸 이기게 하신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거를 갖다가 넣은 게 십자가에다 넣은 거예요. 이렇게 십자가를 이렇게 그려야지. 그래서 뭐예요? 이거 이게 일 번. 그렇죠? 일 번. 원래 인간. 근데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왔어요. 이 번. 문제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삼 번. 그렇죠? 그 인간의 노력으로다가 해결돼야 안 돼요. 인간의 노력으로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 답이 뭡니까? 답은 오 번. 어떻게 구원받느냐? 육 번. 구원받은 자는 어떻게 됩니까? 축복. 칠 번. 그렇죠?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도입 단계 이제 이게 썼어요, 지금. 도입. 그래서 왜 인간의 행복이 없는가? 현실의 문제라든지, 뭐, 이 돈, 그리고 뭐, 여기는 이제 팔 번. 확신. 이렇게 쓴 거예요. 요걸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그렇죠? 그걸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 이거, 이거 제가 이렇게 노트를 할, 만들려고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여러분들이 이걸 꼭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뭐 다른 방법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다 끝내셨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확실한 응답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